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노노개라 노땅 노털 개털 꼰대 해병의 라떼 쫄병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첫 휴가를 다녀왔다고 해서 쫄병 생활이 끝난 게 아닙니다. 내 밑에 쫄병이 있어야 쫄병 생활이 끝나는 거죠. <laughs> 이게 하루는 저녁에 우리 장교께서 장교식당에서 식사하시는 게 마음에 안 든다고 당신께서 직접 밥을 해줬으면 해서 또 쫄병인 제가 라면 끓이는 냄비에다가 밥을 합니다. 근데 밥은 하는데 반찬이 없잖아요. 반찬은 산 너머 장교식당 가서 타오는데, 장교식당에 갔더니 계란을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붙여서 싸놓은 거예요. 계란 후라이를. 얼마나 먹고 싶겠습니까? 그 시절에 뭐 먹고 싶지 않은 거 없으니까요, 그냥. 그 계란 후라이를 붙이고 있는 그 방위병한테 눈짓을 했더니 먹으라고 끄떡합니다. 근데 고참 둘이 그 안에 있으니 먹다 걸리면 또 이게 얻어 터지기밖에 더 합니까? 그래서 이제 몰래 그 계란 후라이를 입에다 넣었는데 웬걸. 와, 그렇게 뜨거운 건 처음 봤습니다. 그때 당시. 그러니까 도둑질하는 것도 그 요령이 있어야지. 그러니까 방금 전에 후라이에서 맨 위에다 올려놓은 걸 덥석 입에다 집어넣었으니, 아휴, 정말 멍청하기야. 그럴 땐 맨 아래 있는 쪽을 식은 걸 갖다 입에다 넣었어야 되는데, 그것도 몰래 먹는 거다 보니까 급한 김에 넣었다가 악소리도 못하고 그냥 눈물을 겨우 참고 먹어치워서, 아, <laughs> 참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그 장교 식당에, 그 사관식당이라 그러죠, 이제. 사관식당에 저기 고참 자식이 골로에다가 그 놋쇠 주걱 있죠? 밥 푸는 놋쇠 주걱. 그걸 이렇게 골로 불에다 이렇게 달구고 있더라고요. 저 자식이 저 뭐 하는 거지? 그 소독하는 것도 아니고 왜 골로에다가 놋쇠 주걱을 달구고 있냐고요. 제가 옆으로 가니까 너 이리 와봐 그러더니 그걸로 제 왼쪽 뺨을 때리는 겁니다. 아, 이런 미친 새끼가 있어요. 근데 그게 불에다 뭐 아주 빨갛게 달군 건 아닌 상태에서 맞았기 때문에. 근데 여기 물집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물집이 생기더니 나중에는 그게 이제 물집이 가라앉으니까 검게 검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남는 겁니다. 아, 그런 미친 새끼도 있었어요. 에? 그 새끼 이름도 기억을 못 하는데 그 사람 새끼냐고요. 에? 그 달군 주걱으로 사람의 얼굴을 때리다니. 자칫했으면 장가도 못 갈 뻔했어요. 참. 아, 정말 그런 미친 새끼들하고 같이 쫄병 생활 했다는 게 참. 그래서 어떡해요. 내 쫄병이 없으니 계속 장교식당, 사관식당으로 밥을 타러 가야, 아, 반찬을 타러 가야 되는데, 근데 어느 날 그 사관식당에 평상시 간판이 없었는데, 충민회관이라고 저기 한문으로 그 간판 하나 내걸더라고요. 무슨 식당이 무슨 회관은 무슨 개뿔 같은 회관이고, 충민은 뭐하러 죽을 뭐 충민이지. 근데 그 군대 가보면 또 재주 있는 놈들이 있어요. 그 옆소대에 한학의 조예가 깊은 놈이 있어갖고 그 놈이 붓글씨를 쓰더라고요. 근데 제가 봐도 무식한 제가 봐도 잘 쓰더라고요. <laughs> 아이고, 이게 그 고참 새끼 때문에 얼굴 대고 그 한동안 가더라고요. 검게 이렇게 붙어갖고. 다행히 흉터로 남지 않아서. 네, 오늘은 저 충민회관 가서 반찬 타러 갔다가 그 또라이 같은 새끼한테, 또라이 새끼죠. 또라이 같은 놈이 아니라 또라이 새끼한테 왼쪽 뺨을 맞고, 주걱으로 왼쪽 뺨을 맞고, 어디 하소연을 할 때도 없었던 쫄병 생활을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일기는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